안녕하세요, 바알남입니다. 오늘은 신진서 구단과 장웨이제 구단의 중국갑조리그 경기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 대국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오일에 두어진 대국으로 당시 이 대국을 지켜보던 모두가 신진서 구단의 승부 호흡에 감탄을 했었는데요. 신진서 구단의 엄청난 승부호흡 바알남과 함께 만나보시죠. 흑이 신진서 구단이고요. 백이 장웨이제 구단입니다. 자, 신진서 구단 화점 소목 바로 삼삼에 들어갔고요. 장웨이제 구단은 양화점과 이곳을 막아두고 이 장면에서 손을 빼고 우하귀 쪽을 붙여갑니다. 네, 이 우하귀 쪽을 붙이는 수는 종종 쓰이는 수법인데요. 흑이 위쪽을 뻗는다면 아래쪽을 빠져서 하나 막고 네, 이 교환까지 해둔 다음에 우하귀 쪽은 가볍게 보고 다른 곳을 갈 수가 있습니다. 실전 진행은 아래쪽을 젖혀가자 반대쪽을 젖혀갔고요. 네, 여기까지 교환을 해두고 그 다음에 자상귀 쪽을 두어 갑니다. 네, 신진서 구단은 뻗는 정석을 선택했는데요. 이게 요즘에는 나와서 끊는 정석을 상당히 많이 쓰이는데, 근데 지금 배석이요, 백이 우하귀 쪽에 축머리가 가 있어요. 네, 어떤 축머리냐면 입구자를 가고 젖혀갔을 때 지금은 호구를 칠 수가 있습니다. 흑은 나와서 끊어서 이 세 점의 축을 노려가야 되는데, 그때 이 한 점을 끊어가면 지금은 우하귀 쪽의 교환들이 이 좌상귀 쪽에서 축머리가 되고 있는 것이죠. 네, 지금 이 축도 안 되고요. 반대편을 단수치는 것도 축이 성립하지 않습니다. 네, 장웨이제 구단이 이 좌상귀 쪽의 정석을 염두에 두고 우하귀 쪽을 붙여서 먼저 축머리를 썼습니다. 네, 하지만 흑도 뭐 축이 나쁘다고 하더라도 이곳을 뻗고 실전처럼 하나 젖히고 또 이어가면서 네, 이 진행도 충분히 둘 수가 있어요. 선수를 잡고 또 우변 쪽을 둘 수가 있죠. 여기서 장웨이제 구단의 다음 한 수가 상당히 재밌었는데요. 날일자를 띄어갔어요. 이 날일자는 지금 딱 보기에도 나와서 끊으라는 것 같아요. 네, 이곳을 나와서 끊어보라는 것 같습니다. 지금 단수를 치는 것은 나가서 네, 이렇게 두 점이 잡히는 것은 백이 이상하죠. 이 두 점이 너무 짭짤합니다. 여기서 장웨이제 구단은 이곳을 빠지는 수를 준비하고 있었어요. 이 수의 뜻은 귀쪽을 받으면 지금은 단수 쳐서 한 점을 축으로 잡을 수 있다는 뜻이고요. 실전처럼 입구자를 가더라도 반대쪽 이곳에 끊어가는 수가 있다는 뜻입니다. 네, 지금 단수 치고 있는 것은 밀었을 때 막을 수가 없어요. 막으면 끊기기 때문에 지금 호구 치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호구는 하나 밀고 이런 활용들을 너무 많이 당해요. 네, 입구자도 활용이고 지금 세 점을 잡는 것은 막아서 딱 뛰어갔을 때 백의 하변 쪽과 좌변 쪽의 모양이 상당히 좋습니다.
흑도 밀어가야 되는데 그때는 반대쪽을 밀고 이곳에 붙이는 수가 기다리고 있어요. 네, 막을 수가 없습니다. 막으면 넘어가서 잡히죠. 그렇다면 내 점을 잡아야 되는데 그때 이 교환들을 다 해두고 붙여가서 이 귀 쪽에서 살게 된다면 흑이 양쪽으로 활용을 당하면서 너무 실속이 없습니다. 그래서 신진서 구단은 아예 위쪽을 띄어서 내 아래쪽은 살려주더라도 위쪽을 하나 나가두고 그 다음에 우하귀 쪽을 제압해 두었습니다. 네, 이 진행은 서로 호각의 진행으로 흑이 네 점은 잡았지만 백도 하변 쪽을 탈출하고 그 다음에 선수를 잡고 우상귀 쪽을 걸쳐왔기 때문에 충분히 둘 수가 있고요. 자, 신진서 구단은 당장 우상귀 쪽은 받지 않았고요. 하변 쪽을 먼저 공격하면서 흐름을 타고자 합니다. 하나 붙이고, 아, 장웨이제 구단 지금 날일자까지 버텼어요. 이 수는 일단 집을 챙겨가면서 하변 쪽은 공격될 돌이 아니란 뜻이죠. 네, 뛰어갔을 때 이곳을 호구 쳐서 보강해 둡니다. 지금 이 호구가 없으면 네, 이런 식으로 밀어간다면 치받는 수가 아프다는 뜻이죠. 백이 빠져서 받자니 찔러두고 네, 이 정도로 뻗어가면은 이 치받는 교환 자체로 백의 안형이 다 없어졌고요. 그렇다고 아래쪽을 넘어가는 것은 끊는 수가 좋습니다. 한 점을 잡으면 위쪽이 뚫리고요. 위쪽을 단수 쳐서 자충을 만들어도 당장 위쪽에선 아무런 수가 성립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장웨이제 구단도 호구 쳐서 약점을 지켜두었고요. 신진서 구단은 반대쪽을 붙여가면서 탄력적으로 지켜갑니다. 그리고 이곳을 뛰어간 장면인데 인공지능은 이곳에 지금 뛰고 나갔을 때 입구자, 네, 이 진행보다 훨씬 더 좋은 그림이 있었다고 합니다. 일단 실전을 보시면 백의 위쪽을 막고 호구를 치니까 흑의 모양이 자충에 걸리면서 백이 안형적인 면에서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인공지능은 지금 이 진행보다 이 한 칸 띈수, 한 칸 띈수로 먼저 위쪽을 꼬부리는 것이 좋았다고 합니다. 네, 지금 찔러 간다면 한 칸을 띄어서 비껴가고요. 네, 끼웠을 때도 있고 이 정도로 충분히 타개가 가능하죠. 백이 중앙 쪽을 나온다면 그때 입구자를 가서 한번 꼬부려던 수가 흑한테는 자충을 피하는 수가 됩니다. 네, 활발하죠. 하지만 실전은 한 칸을 띄고 입구자를 갔다가 장웨이제 구단이 젖히고 이 호구, 이 호구가 상당히 백이 좋았고요. 일단 신진서 구단도 당장 이 하변 쪽에서 강력한 수가 없기 때문에 손을 빼고 우상귀 쪽을 키워가는데요. 하나 뻗고 장웨이제 구단 또 한 번 젖혀갑니다. 아, 계속해서 흑을 자충을 만들어가지고 백의 우변 쪽, 우변 쪽을 견제하고 있는 것이죠. 지금 여기를 끊을 수가 없어요. 네, 끊고 뻗어간다면 백이 단수 치는 수가 있어서 이으면 막아서 촉촉수가 되고요. 두 점 쪽을 잡자니 때리고 됐다냈을 때 이 역시 우변 쪽이 초토화가 됩니다.
네, 일단 장웨이제 구단이 초반 흐름은 재밌는 흐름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신진서 구단 끊고 이곳을 뻗어서 반격을 하는데, 아, 저는 여기서 장웨이제 구단의 처리가 상당히 인상 깊었어요. 이게 보통이라면 하변 쪽이 못 살아있으니까 나가고 싶잖아요. 네, 나가고 싶은 장면인데 그때 뛰어가서 백의 우변, 우변 쪽의 세 점을 압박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장웨이제 구단은 중앙 쪽을 뛰어갔어요. 네, 중앙 쪽을 먼저 뛰어가서 봉쇄를 당했는데 이때 끊어서 한 점을 제압해두고 그 다음에 이곳을 붙이는 수, 이 수가 기가 막힌 한 수였습니다. 아, 지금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요. 흑이 여길 막고 빠져가지고 귀쪽을 지킬 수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되면은 백은 또 한 번 손을 뺍니다. 네, 손 빼도 살아있어요. 네, 손을 뺐을 때 당장 이 백대마를 잡으러 올 수가 없죠. 네, 찌르고 때린 다음에 이곳을 찝고 나서 이어간다면 안쪽에서 살 수가 있습니다. 어, 장웨이제 구단 이 붙이는 수가 아주 기가 막힌 수였고요. 지금 여길 찔렀을 때도 빠지는 수가 있어도 살죠. 이게 사활이 재밌는 게 빠질 수가 없어요. 네, 빠진다면 그때 젖혀서 가만히 다 받아주는 것은 막아서 잡히고요. 뒷공배를 메워도 이 역시 때리고 이어가서 흑이 안 되죠. 그렇다면 흑은 이곳을 막아서 패를 걸어가야 되는데 이 패는 흑 입장에서 너무나 부담스러운 패가 됩니다. 이후 실전 보시면 신진서 구단 젖혀두고요. 넘어가고 한 점을 제압할 때 손을 빼고 이 자산기 쪽, 자산기 쪽에 한 점을 움직여 갑니다. 근데 신진서 구단도요, 지금 디테일이 좋은 게 지금 이 수가 이상한 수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수는 엄청나게 좋은 수입니다. 일단 귀쪽을 잡는 것은 바꿔치기가 되고 있는데 이 바꿔치기는 흑도 충분하죠. 그렇다면 실전처럼 때려야 되는데 그때 붙여서 네 점을 잡으면 지금은 손을 뺄 수가 없어요. 이게 어떤 차이가 있냐면요. 만약에 이것을 붙이고 넘어간다면 지금은 백이 손을 뺄 수가 있습니다. 내 손을 빼서 다른 데를 가도 막았을 때 지금은 때리는 게 아니고 찌르는 수가 있죠. 때리고 찝고 이어간다면 안쪽에서 살 수가 있습니다. 신진서 구단이 젖히는 수는 부분적으로 굉장히 좋은 디테일이었고요. 자, 흑은 네 점을 잡고 백은 한 점을 잡아서 일 단락이 됩니다. 이제 바둑은 자산기 쪽과 상변 그리고 중앙 쪽이 굉장히 중요해졌는데요. 자, 밀어가면서 뭔가 중앙 쪽의 백돌을 자연스럽게 압박을 하고 있어요. 여기서 장웨이제 구단은 젖혀두고 하나 밀고 뻗은 다음에 상변 쪽을 일단 깔끔하게 만들어두고 그 다음에 중앙 쪽을 타개를 해갔습니다. 하지만 인공지능은 백의 수순이 다 악수였다고 하는데요.
네, 지금 인공지능은 여기서 한 번 더 젖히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네, 지금 뻗는다면 그때 밀어가서 이 중앙 쪽의 백다섯 점, 이 다섯 점에 대해서 응원군을 보내는 것이 좋았다고 합니다. 네, 지금은 또 끊어서 뭔가 중앙 쪽을 압박하고 싶은데 지금은 백도 막아서 충분히 버틸 수가 있죠. 네, 지금 이 진행과 실전을 비교하시면 차이가 큰데요. 실전 진행은 이곳을 밀고 상변 쪽은 깔끔하지만 이 중앙 쪽이 흑의 세력 속에 갇힌 느낌이 있죠. 아, 장웨이제 구단 일단 상변 쪽에서 부분적인 실수가 등장했고요. 신진서 구단은 먼저 좌상귀 쪽, 좌상귀 쪽을 압박하면서 중앙 쪽과 좌상귀 쪽을 호시탐탐 노려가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이 수의 뜻은 그냥 백도를 씌워간다면 네, 이런 식으로 나갔을 때 백이 탈출을 하면서 좌상귀 쪽과 연결이 됩니다. 네, 이렇게 연결이 되면은 오히려 상변 쪽의 흑도 약점이 노출이 되고요. 백의 돌들은 연결되면서 양쪽이 활발해지기 때문에 이것을 먼저 교환해서 백이 받으면 그때 이것을 씌워가겠다는 뜻이었는데요. 네, 지금 나가면 뻗고 아까보다 확실히 이 교환 자체가 흑한테 엄청난 힘을 주고 있습니다. 장웨이제 구단도 그를 간파하고 흑에게 흐름을 주지 않기 위해서 중앙 쪽을 먼저 뛰어가는데요. 아, 지금 장웨이제 구단도 이 바둑 상당히 날카롭습니다. 지금 한 칸을 뛰고 입구자를 가는데 역으로 흑의 하변 쪽, 하변 쪽을 압박하면서 백을 안정을 취하고 있어요. 이후 실전 보시면 신진서 구단은 한 번 더 백의 급소를 때려가는데요. 이때 입구자를 가고 찝어간 수, 이 수가 굉장히 또 좋은 수였습니다. 인공지능은 이 장면에서 일단 치받아서 하변 쪽을 보강하는 것이 정수였다고 하는데요. 백이 뻗는다면 그때 찝어서 일단 하변 쪽을 안정을 취해주는 것이 좋았다고 합니다. 실전 진행은 백의 급소를 때려갔지만 백도 흑의 급소를 때려가면서 백의 모양이 안정적으로 바뀌고 있고요. 네, 지금 연결을 하고 흑이 하변 쪽이 모서리에 있어서 하나 지킬 때 그때 손을 빼고 좌변 쪽을 두어 갑니다. 아, 장웨이제 구단 이 바둑 컨디션이 엄청나게 좋아 보여요. 지금 우하귀 쪽부터 시작해서 상변 쪽에서 약간의 느슨한 거 말고는 중앙 쪽에서 완벽한 수읽기를 보여주면서 또 신진서 구단을 상대로 앞서가기 시작합니다. 이 붙인 수도 지금 좋은 게요. 일단 중앙 쪽이 백이 두터워지니까 흑이 위쪽을 막으면 하나 젖히고 그 다음에 젖혀가는 수가 또 좋아요. 네, 끊을 수가 없습니다. 끊고 한 점을 잡는 것은 위쪽을 끊어갔을 때 이 진행은 흑이 곤란하죠. 때린다면 단수 쳐서 패는 백이 꼬너리 패고 이어간다면 나와서 뻗기만 하더라도 중앙 쪽이 상당히 좋아집니다. 네, 그렇다고 단수를 치고 뻗을 수도 없어요. 네, 단수 치고 뻗는 것도 이곳에 끊는 수가 또 있어서 반대쪽을 끊어지면서 흑의 두 점을 잡고 안쪽에서 살 수가 있죠. 아, 지금 장웨이제 구단이 중앙 쪽이 두텁다 보니까 좌변 쪽에서 둘 수 있는 수법들이 상당히 많아지고 있고요. 신진서 구단은 일단 뻗어서 좌변 쪽을 제압해 두었고요. 백이 뻗어갈 때 중앙 쪽을 젖혀서 응수타진을 합니다. 이 수의 뜻은 백이 한 점을 끊어 잡으면 그때 아래쪽을 찝어서 일단 하변 쪽을 지금 뒷맛도 없애주고 그 다음에 이런 교환을 통해서 이제 이 좌하귀 쪽, 좌하귀 쪽을 들어가겠다는 뜻이었는데요. 장웨이제 구단은 이곳을 이어서 받아갑니다. 근데 이 수가 지금 백 입장에선 최선의 수가 아니었어요. 일단 하변 쪽의 뒷맛을 지금 노려가고 있기 때문에, 왜냐면 지금 하변 쪽이요, 백이 먼저 간다면 못 살아있어요. 네, 이런 교환을 통해서 솔직하게 지금 젖혀 이어가면은 못 살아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신진서 구단이 위쪽을 젖혀서 이 찝는 수를 두고자 했던 것이고요. 네, 찝혀 있으면 살아있죠. 지금 잡으러 와도 아래쪽에서 살 수 있습니다. 그를 간파한 장웨이제 구단은 이어서 하변 쪽의 뒷맛을 계속해서 노려갔던 것인데 이 수가 이 바둑의 첫 번째 패착이었습니다. 실전 보시면 이곳을 나와서 끊어가니까 백이 일단 끊어졌어요. 그리고 이 끊어진 곳은 그래도 신진서 구단의 세력 속에서 끊어졌기 때문에 백의 대마가 갑자기 위험해진 것이죠. 네, 여기서 인공지능은 백이 이어간 수로요. 네, 이어간 수로 입구자가 정수라고 합니다. 네, 찌르면 맞고 이었을 때도 호구 쳐서 네, 아래쪽에서 활용을 당하더라도 지금 중앙 쪽이 다 연결되면서 백은 이제 무서운 게 없거든요. 네, 이렇게 된다면 흑이 덤을 내기가 상당히 부담스러운 바둑이라고 합니다. 자, 장웨이제 구단 하변 쪽의 맛 때문에 이곳을 이어갔는데 이수가 좋은 선택이 아니었고요. 자, 신진서 구단 끊어가면서 중앙 쪽의 백을 계속해서 압박을 합니다. 일단 중앙 쪽을 살리려면 자, 단수를 치고 장웨이제 구단은 이곳을 끊어가는데요. 지금 그냥 정직하게 나가는 것은 어차피 몇 발자국 못 나가요. 나가면 끊어서 이게 지금 더 이상 출구가 없습니다. 그래서 장웨이제 구단은 반대쪽을 끊어가지고 지금 단수를 치면 나가고 여기까지가 선수니까 그때 위쪽을 또 단수 쳐서 갈라가겠다는 뜻이죠. 흑도 단수를 이곳으로 치는 것이 정수이고요. 이을 때 끊어가서 응수타진을 합니다. 장웨이제 구단은 한 칸을 띄워두고 쌍립을 받을 때 그때 상반 쪽을 두어 갔는데요. 네, 요렇게 지금 되었는데 근데 인공지능은 지금 백이 이 한 칸도 실수였다고 해요. 이 한 칸. 네, 이 수로 어차피 상반 쪽을 받으면 흑은 입구자를 가서 지킬 텐데 네, 이렇게 두어져 있는 것과 실전에 쌍립을 쓰고 막혀져 있는 것과의 차이는 백의 좌변 쪽, 좌변 쪽에서 엄청난 차이가 있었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한 점을 잡고 이거와 실전처럼 이교환이 돼 있어서 막혀져 있는 것은 추후에 이 좌변 쪽에서 흑의 힘을 발휘할 때 엄청난 차이가 있었죠. 자, 장웨이제 구단 이교환을 해두고 끼워서 일단 두 점을 잡고 사는 데는 성공했어요. 네, 이게 이을 수가 없습니다. 이으면 끊고 뻗는 수가 좋아서 한 칸을 뛸 때 끼우는 수가 좋아서 이 진행은 흑이 안 되고요. 좀 더 해본다면 끊을 때 이어서 수가 안 되죠. 자, 이렇게 지금 중앙 쪽의 대마는 살아가고 이제 흑은 이 좌변 쪽에서 얻은 두터움을 가지고 자하기 쪽을 들어갑니다. 자, 이곳을 붙이고 또 끊어가죠. 아, 신진서 구단 지금 계속해서 장웨이제 구단이 정신을 못 차리게 흔들어 가면서 승부호흡을 하고 있어요. 지금 중앙 쪽 젖히는 수부터 해서 신진서 구단이 이곳 저곳에서 탁월한 승부호흡을 보여주면서 장웨이제 구단을 흔들어가고 있고요. 그 결과 장웨이제 구단 지금 만만치가 않습니다. 네, 딱 뻗어가지고 좌변 쪽이 조금 신경이 많이 쓰이죠. 한 점을 단수 치자니 하나 빠져두고 그 다음에 찝어갔을 때 팩이 정리가 잘 안 돼요. 네, 지금 한 칸을 띄어서 중앙 쪽을 연결한다면 이런데 선수하고 아래쪽에서 또 수가 나고요. 막을 수가 없습니다. 단수 치고 끊어간다면 이거는 만방이죠. 장웨이제 구단 계속해서 흔들리고 있고요. 신진서 구단은 이곳 저곳에서 승부호흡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딱 밀어가서 지금 백의 중앙 쪽과 자기 쪽을 양쪽으로 엮어가고 있죠. 장웨이제 구단 찔러두고 이곳을 막아가면서 일단 흑의 하변 쪽을 노려가면서 계속해서 버텨가는데요. 자, 때리고 이어가니까 이곳을 뛰어갑니다. 그리고 이곳을 붙여가서 언뜻 보면 흑의 다섯 점, 이 다섯 점이 상당히 위험해 보이는 장면으로 신진서 구단이 굉장히 곤란해 보였지만 여기서 신진서 구단 모두를 깜짝 놀라게 만들었던 사석 작전이 등장을 합니다. 자, 이곳을 젖히고요. 지금 끊어서 부분적으로 백이 잡았어요. 내 흑의 다섯 점이 살 수가 없어요. 단수 치면은 나가고 실전처럼 돌려치고 이어간다면 입구자가 좋거든요. 네, 지금 막는 것은 치받고 넘어가서 잡혔고요. 귀 쪽을 막아도 젖히고 이어가는 수가 있어서 이 진행도 잡혔죠. 네, 수가 안 되죠. 네, 이 흑의 여섯 점이 지금 잡혔다는 건데 하지만 신진서 구단 이 흑의 여섯 점 살릴 생각이 애초에 없었습니다. 딱 이 교환을 해두고 이곳에 우변 쪽의 입구자를 가니까 인공지능은 지금의 형세가 흑이 세 집 반 정도 우세한 바둑으로 신진서 구단의 승리가 확정적으로 되었다고 합니다. 아, 신진서 구단 지금 장웨이제 구단이 자하기 쪽을 엄청나게 타이트하게 버텨가니까 이 자하기 쪽을 아예 사석 작전에서 바둑을 끝내버렸던 것이죠.
아, 정말 대단하네요. 이후 실전 보시면 네, 여기를 지금 딱 교환을 해서 틈을 안 주죠. 그리고 우상귀 쪽 큰 자리를 두어 가고요. 이 빠진 것도 이게 또 엄청난 디테일이거든요. 네, 이게 지금 그냥 때리실 수가 있는데 때리면 나중에, 네, 나중에 저기를 흑이 둔다고 봤을 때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백이 때려간다면 이후에 이곳에 먹을 치는 수가 또 남는데 실전처럼 이곳이 빠져 있다면 추후에 갔을 때 먹을 치는 수가 성립하지 않죠. 네, 한 집까지는 아니어도 약 반집 정도 차이가 있을 수 있는 디테일이었고요. 이후에 장웨이제 구단 좀 더 두어가 봤지만 이미 신진서 구단은 계산서가 나온 상태고요. 네, 있고 이곳을 단수치고 딱 찔러 가면서 끝내기 마무리합니다. 여기서 장웨이제 구단은 더 이상 두어가지 못했고요. 신진서 구단이 백구십칠 수 만에 흑불계승을 거두면서 끝이 났습니다. 오늘은 신진서 구단과 장웨이제 구단의 중국갑조리그 경기 함께 보셨는데요. 신진서 구단이 불리했던 바둑을 계속해서 이곳 저곳에서 흔들어 가면서 엄청난 승부호흡을 보여줬고요. 결국에 사석작전의 묘수를 보여주면서 승리를 거둔 한판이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해설의 바알남이었습니다. 즐거운 명절 보내시고요. 오늘도 시청 감사합니다.